군 복무를 마친 지 오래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손자의 수료식을 보러 가는 길에 묘하게 떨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상하지 못한 일은 수료식이 시작되기도 전에 벌어졌습니다. 한 중사가 그를 거칠게 몰아세우며 이유도 없이 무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순간 숨겨져 있던 할아버지의 과거가 조용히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평범해 보이던 할아버지에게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날의 수료식은 왜 모두에게 잊지 못할 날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준호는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손자의 수료식을 보고 싶다는 기대가 그의 걸음에 힘을 주었습니다. 그의 잔잔한 미소를 비춰줍니다. 그는 오랜 군 생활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작은 다짐을 했습니다.
오늘만큼은 그저 할아버지로 서 있어야지.
그의 걸음은 느릿하지만 단단했습니다. 주변 풍경을 바라보며 그는 손자가 얼마나 달라졌을지 생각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린 그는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며 기지의 정문으로 걸어갔습니다. 마음은 조용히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기지 정문 앞에는 가족들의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준호는 차분히 기다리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어린 손자를 처음 군에서 보는 순간이 가까워질수록 그의 가슴은 조금씩 두근거렸습니다.
잘 지냈겠지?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잔잔한 기대와 은근한 긴장을 함께 비춥니다. 길게 선 가족들 사이에서도 그는 의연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군 복무 시절이 떠올랐지만 그는 감정을 억누른 채 착실히 안내를 따랐습니다. 입구를 지나려 할 때 중사가 준호를 불러 세웠습니다.
어르신, 줄 다시 서십시오. 통제 구역입니다.
말투에는 단단함이 아니라 귀찮음이 묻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침착하게 말했다.
안내대로 왔습니다.
그러나 중사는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말씀드렸죠? 정문에서 다시 확인받으세요.
그 순간 준호의 마음에 스친 당황과 씁쓸함을 보여줍니다. 그는 억울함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군 생활에서 배운 절제가 자연스럽게 몸에 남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준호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뒤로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강하게 말대꾸하면 더 복잡해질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차분함을 부드럽게 그립니다. 주변 가족들은 중사의 거친 태도에 눈살을 찌푸렸지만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며 천천히 다시 정문 쪽으로 향했습니다. 손자를 축하하러 온 날 불필요한 소란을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문 앞에서 준호는 다시 검문을 받았습니다. 담당 병사는 친절했고 절차도 금방 끝났습니다.
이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준호는 고맙다는 의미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얼굴에 남은 가벼운 피로와 다시 찾아온 평온함을 보여줍니다. 그는 조금 전의 일을 털어내듯 숨을 길게 내쉬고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손자를 만날 순간이 다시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행사장 근처에 도착하자 아까의 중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불친절했습니다.
어르신, 또 이쪽으로 오셨습니까?
준호는 차분하게 말했다.
안내를 받고 왔습니다.
준호의 침착한 태도와 중사의 억눌리지 않은 비아냥을 대비하며 묘사합니다. 중사는 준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고개를 젓기까지 했습니다. 그 순간 공기가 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중사는 주변을 살피더니 투명한 무시를 드러냈습니다.
행사장 중앙은 가족도 아무나 못 갑니다. 저쪽에 계세요.
그는 손가락으로 사람 없는 구석을 가리켰습니다. 준호는 조용히 말했다.
손자를 찾기 위한 길입니다.
중사는 거칠게 대꾸했습니다.
제가 몰라요. 말씀드린 대로 옮기십시오.
준호가 느끼는 서운함과 억울함을 세밀하게 포착합니다. 그러나 그는 감정을 삼키고 천천히 발을 돌렸습니다. 주변 가족들은 중사의 태도를 이상하게 바라봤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지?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준호는 시선을 내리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가 더 큰 충돌을 원치 않아 침착함을 유지하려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행사 시작을 기다렸습니다. 행사 준비가 시작되자 사람들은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준호도 흐름을 따라 움직였지만 중사가 또 가로막았습니다.
어르신, 또 왜 오십니까?
중사는 짜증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짧게 말했다.
다른 분들과 같은 방향입니다.
그 순간 준호가 느낀 모욕감을 조용히 비춥니다. 그는 자신이 괜히 불편한 사람으로 보이는 듯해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행사 직전 중사는 마지막으로 경고하듯 말했습니다.
이 선 넘지 마세요. 민폐됩니다.
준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내면 깊숙한 상처를 포착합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날만큼은 참자.
그는 손자의 얼굴을 떠올리며 숨을 길게 들이마셨습니다. 행사장 한쪽에서 부대 간부 몇 명이 서류를 확인하며 이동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준호를 스쳐 지나가던 순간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어? 저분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
그는 조용히 중얼렸습니다. 그 짧은 순간을 포착합니다. 준호는 무례한 중사에게 계속 시달렸지만 여전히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본 간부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는 준호가 가진 태도가 단순한 민간인의 것과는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목은 세워져 있고 걸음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기지에서 익숙하게 보던 군인의 자세였습니다. 간부는 준호를 힐끗 바라보며 말했다.
설마. 아니겠지.
그는 곧 다른 업무 때문에 자리를 떠났지만 준호의 모습이 마음속에 맴돌았습니다. 수료식 준비가 끝나갈 무렵 아까 준호를 보던 간부는 다시 그의 곁을 스치듯 지나갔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또렷하게 보았습니다. 준호가 군 장병들의 동선을 자연스럽게 파악하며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간부의 마음에 싹튼 확신을 천천히 비춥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분명히 어디선가 지휘하던 분의 눈빛이다.
단순한 방문객에게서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집중과 절제였습니다. 간부는 곧장 다른 간부에게 다가가 속삭였습니다.
저기 저분 좀 확인해봐.
다른 간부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간단한 질문이라 생각하고 기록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기록 담당 병사는 명단을 확인하던 중 손가락을 멈췄습니다.
중장 퇴임자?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군인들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을 그립니다. 중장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는 단순한 직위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수많은 장병과 작전을 책임졌던 지휘관. 감히 쉽게 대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명단을 가져온 간부는 얼굴빛이 변했습니다.
확실해?
예, 맞습니다.
그 짧은 대화만으로도 모든 상황이 이해되었습니다. 지금 행사장에서 가장 열심히 통제하던 중사가 바로 그 중장을 무례하게 대했던 것입니다. 간부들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행정실에서 지휘관급 간부 한 명이 급히 행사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그의 걸음은 빠르고 단단했습니다. 분위기가 한순간에 달라졌습니다. 그 변화의 흐름을 세밀히 보여줍니다. 조금 전까지 행사장 한쪽에서 외롭게 서 있던 준호의 주변은 조용한 긴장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직 아무도 이유를 몰랐지만 간부들의 움직임만으로도 뭔가 큰 일이 일어난 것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그런 기류를 전혀 알지 못한 채 손자가 나올 방향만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겸손한 자세로 서 있었습니다. 지휘관급 간부가 준호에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는 깊이 고개를 숙인 뒤 말했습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박준호 중장님이 맞으십니까?
그 목소리에는 긴장과 존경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준호는 의아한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만 지금은 그냥 손자 보러 온 할아버지입니다.
그 순간 간부의 마음속에서 피어오른 놀라움과 부끄러움을 담담히 묘사합니다. 그들은 조금 전 준호에게 무례하게 굴던 중사가 떠올랐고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준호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중한 말투와 침착한 표정에서 간부들은 중장 시절의 품격을 자연스럽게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간부가 준호에게 정중히 인사하던 순간 멀리서 그 모습을 본 중사는 얼굴이 굳었습니다. 자신이 무시하던 노인이 갑자기 최고위 간부처럼 대접받는 모습을 보자 혼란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가까이 다가가며 짜증을 감추려 했습니다.
아니, 무슨 상황입니까?
간부는 짧게 숨을 들이쉰 뒤 차갑게 말했다.
지금 상대하신 분은 박준호 중장님입니다. 방금 지휘부에서 확인했습니다.
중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방금까지 했던 말과 행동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자 숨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장이요.
그 순간 중사의 마음을 차갑게 파고듭니다. 방금 전까지 그는 준호를 그저 길 잃은 노인쯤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닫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갑자기 자신에게 몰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준호는 그 모든 행동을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얼굴에 어떤 불편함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중사의 떨리는 어깨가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나무랄 때가 아니다.
준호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은 제복을 벗은 지 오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군인의 책임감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중사의 실수는 이미 지휘부에도 보고되었습니다. 행사장 뒤편에서 대대장은 급히 걸음을 옮기고 있었고 중령과 소령들도 연달아 따라붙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긴장과 당황이 가득했습니다. 행사장 중앙으로 다가온 대대장은 준호를 보자마자 허리를 깊게 숙였습니다.
중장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저희가 상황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습니다.
준호는 가볍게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지금은 수료식입니다. 모두 본인 일에 집중하십시오.
그 순간 지휘관들의 마음을 세밀하게 비춥니다. 그들은 준호의 품격에 더 큰 압박을 느꼈습니다. 높은 직책을 내세우지 않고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지도 않는 모습은 지휘관의 그릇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주변의 가족들은 갑작스러운 장면에 놀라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도대체 저 노인이 누구길래라는 눈빛으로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그 시선조차 신경 쓰지 않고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손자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대대장은 중사에게 앞으로 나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최 중사, 정식으로 사과드려라.
중사는 입술이 떨렸습니다. 준호 앞에 서자마자 무릎을 꿇을 듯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방문객에 대한 예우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제 불찰입니다.
준호가 이 장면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는지 조용히 비춥니다. 그는 중사의 실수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과가 형식적인 절차가 아닌 자신이 오해받았던 순간을 바로잡는 과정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다만 앞으로 가족들을 대할 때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중사는 눈을 들지 못한 채 대답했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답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방금 자신이 어떤 사람에게 무례를 했는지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군 생활 내내 배운 규율과 예우를 스스로 무너뜨린 순간이 너무도 부끄러웠습니다.
사과가 마무리되자 대대장은 행사 담당 병사에게 지시했습니다.
중장님을 대기구역으로 모셔라.
병사는 긴장한 듯 서둘러 다가와 말했다.
중장님 아니 어르신. 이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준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냥 할아버지라 불러도 됩니다.
그 말에 담긴 준호의 따뜻한 마음을 상세히 그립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이 드러난 것이 오히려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원래는 조용히 손자만 보고 돌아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소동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그는 안내를 받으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주변 장병들은 자동적으로 경례 자세를 취했습니다. 중장님 경례 라는 말이 퍼지며 연속적인 경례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들 편히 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과 제 손자입니다.
그 말은 주변의 긴장을 단번에 풀어주었습니다. 준호가 손자가 입장할 행사장 중앙에 도착했을 때 공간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어떤 장병도 그의 앞을 가로막지 않았습니다. 준호의 마음속 변화에 집중합니다. 그는 조금 전 중사의 무례함을 떠올렸지만 이제는 그 감정이 더 이상 마음을 짓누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자를 위해 자리를 지켰다는 사실에 스스로 만족했습니다.
이제 곧 만나겠구나.
그의 가슴은 조용히 뛰기 시작했습니다. 행사 준비 방송이 울려 퍼지자 주변 가족들의 시선은 단숨에 입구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준호도 눈길을 들어 천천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가오는 장병들 대열 가운데 손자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그가 기다리던 순간이 이제 막 눈앞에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행사장의 공식 사과가 끝났지만 최 중사의 표정은 여전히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사과를 했지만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방금 준호 앞에서 허리를 숙인 순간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무례했는지 또 얼마나 경솔했는지 이제야 제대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 깊은 두려움과 후회를 천천히 짚어냅니다.
준호가 행사장 중앙을 향해 이동하자 최 중사는 잠시 멈춰 숨을 고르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주변 장병들은 이미 준호를 예우하며 자리를 정리하고 있었고 지휘관들 또한 어수선했던 분위기를 수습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최 중사는 홀로 깊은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끝내면 안 된다.
그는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단순히 명령을 받아 사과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군인으로서의 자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실수에 대한 책임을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절실한 감정이었습니다. 중사는 준호를 다시 찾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발걸음은 무겁고 떨렸지만 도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준호가 손자가 입장하는 쪽을 바라보며 조용히 서 있는 모습을 본 순간 그는 더 크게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저분은 그냥 손자 보러 오신 할아버지였는데.
그 생각이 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조용히 다가가던 그는 어느 순간 멈춰섰습니다. 준호의 뒷모습에서 오랜 군 생활로 다져진 품격이 묻어나고 있었습니다. 정중하고 단단한 기품. 그것을 보자 중사의 마음속으로 또다시 쓴맛이 밀려왔습니다. 자신이 건드린 것은 힘이 아니라 품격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뒤 조심스럽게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한 인간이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짊어지는 무게 자체였습니다. 최 중사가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것을 느낀 준호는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준호의 표정에는 놀라움도 화도 없었습니다. 그저 단순한 호기심과 약한 미소가 동시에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중사의 첫 사과에서 진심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중사는 그 이상의 책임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사는 준호 앞에서 이번에는 더 바른 자세로 멈춰섰습니다. 입술은 떨렸고 손등에는 긴장으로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중장님. 아, 아닙니다. 어르신.
그는 잠시 말을 멈추었고 숨을 들이쉬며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아까 그 자리에서 제 마음을 다 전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의 심리를 꼼꼼히 짚어냅니다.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사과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중사는 자신의 실수뿐 아니라 군인이 지켜야 하는 기본 예의를 놓쳤다는 사실을 깊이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잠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중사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후회, 그리고 진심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준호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입을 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하면서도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으려는 마음이지요.
중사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준호의 말은 그의 마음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그 말은 꾸짖음이 아니라 한 사람에 대한 위로였습니다. 중사는 그 따뜻함에 순간 숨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이어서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군인은 계급이 높다고 사람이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누구든 어떤 방문객이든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그 말은 잔잔하지만 힘있게 울렸습니다. 주변에 있던 장병들도 조용히 고개를 들며 그 말을 들었습니다. 작은 목소리였지만 그 공간을 깊게 울리는 울림이었습니다. 중사는 그 말에 전보다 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대열에서 손자가 등장하는 순간 준호는 자연스럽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성우는 깔끔한 제복을 입고 대열 중앙에서 당당하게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긴장도 있었지만 그보다 큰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할아버지 앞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미 들었던 듯 했습니다. 성우는 대열이 멈추자 앞으로 걸어 나와 준호 앞에 섰습니다. 그는 군인다운 자세로 허리를 곧게 세웠고 순간 표정이 흔들렸습니다. 손자의 눈은 약간 붉었습니다.
할아버지.
조용한 목소리였지만 준호는 그 안에 모든 감정을 읽었습니다. 성우는 숨을 들이쉬고 힘있게 경례를 올렸습니다.
존경합니다.
그 말은 준호의 가슴을 크게 울렸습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의 마음을 고요하게 비춥니다. 준호는 자신이 쌓아온 세월이 단순한 계급이나 직책이 아니라 손자에게도 닿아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성우는 그 품격을 그대로 보고 자란 아이였습니다. 준호는 천천히 손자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고생했다. 자랑스럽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주변의 소란은 모두 사라진 듯 조용했습니다. 성우의 부모가 뒤에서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눈가가 촉촉했고 아들은 아버지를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은 오늘 일어난 모든 상황을 듣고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준호는 가볍게 웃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내가 보고 싶어 온 것뿐이지.
이 가족의 따뜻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묘사합니다. 싸늘했던 긴장감이 모두 사라지고 그 자리는 감사와 자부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며느리는 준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님 같은 분이 계셔서 성우도 든든합니다. 성우는 가족의 모습을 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기쁨과 벅찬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부대 지휘부는 최 중사의 행동에 대해 공식적으로 교육 조치를 내렸습니다. 형벌이 아닌 재교육이었습니다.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모든 장병에게 기본 예우와 태도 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최 중사는 교육을 받기 전 준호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러 왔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준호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번 일은 당신 혼자만의 잘못이 아닙니다. 군도 사람도 성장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그 말은 최 중사의 마음에 깊게 남았습니다. 행사장을 떠나며 준호는 손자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공기는 선선했습니다. 손자는 환한 미소로 말했다.
할아버지 덕분에 군인이라는 게 어떤 건지 다시 알게 됐어요.
준호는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진짜 군인의 품격은 계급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그 마지막 장면을 길고 깊게 비춥니다. 오늘 준호의 방문은 단순한 가족 행사 참석이 아니었습니다. 장병들은 그를 통해 군인의 품격을 다시 배웠고 군의 본질이 무엇인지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한 노인의 품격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준호 어르신이 보여주신 모습은 군의 품격을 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품격을 돌아보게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실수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깊이를 드러냅니다. 또한 높은 자리나 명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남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예의는 상대의 나이가 아니라 사람 자체에게 드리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용서는 분노보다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준호 어르신이 보여준 묵직한 품격은 많은 장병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흔들리지 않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삶은 크고 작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 앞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결국 사람을 향한 예의와 마음을 지켜주는 따뜻한 배려입니다. 그 마음이 쌓여 가정이 따뜻해지고 누군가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며 세상은 조금 더 밝아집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울림으로 남아 앞으로의 걸음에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